어, 안녕하세요. 고객님이 마무리 작업이 안 끝난 상태여서 추가적으로 좀 수업 겸 마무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함께 봐보시죠. 자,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밸런스 맞추는 작업입니다. 밸런스. 지금 저희 모델분께서는 어, 탈모 정도로 따지면 굉장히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 탈모 단계가. 자, 머리카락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삭발 작업하는 것처럼 밸런스를 깔끔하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 추후에 나중에 삭발을 하실 때도 밸런스가 좀 맞춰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마무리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여기서 밝아 보이는 부분들 밸런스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항상 밸런스 작업을 할 때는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지금 이제 여기까지 맞췄죠. 그럼 이제 또 아래 내려서 머리카락 다 정리해줘요. 왼쪽에서부터 또 밝아 보이는 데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얀 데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이런 데 하얀 데들 있어요. 마네킹 연습하실 때 원장님 느끼셨겠지만 여기 사이사이를 이렇게 다 메꾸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면대, 면처럼 보이는 거예요. 민두는 괜찮아. 마네킹 연습할 때 괜찮아요. 마네킹은 생착이 안 돼요. 점으로 찍으면 평생 점으로만 남아있는데 사람들은 점 찍잖아요. 주변에 톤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마네킹이랑 사람이랑 다른 점은 사람은 생착이 돼서 주변에 톤이 생기니까 살색이 안 보인다. 근데 마네킹은 점을 찍어도 생착이 안 되니까 그 점으로 남아있어서 이 살색 공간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그런 데를 다 이렇게 막을 거거든요. 근데 그게 습관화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실제 사람은 톤을 생길 것까지 생각해서 밸런스 잡을 때는 이렇게 넓게 잡아줘야 돼요. 촘촘하게 찍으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넓게 찍고 안 맞는다? 그럼 지우고 그 위에 또 넓게 찍어야 안전하지. 이거를 여기 비어있다고 해서 비어있는 데를 전부 다 촘촘하게 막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난다는 거죠.
음.
이해했죠?
네.
엎드려서도 한 번 더 확인해야 되긴 해요. 다른 데 비해서 여기 측면부 여기가 밝아 보이네? 그럼 그냥 밀도 보강. 그냥 정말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빈모가 심하다, 우리 마네킹에다가 밸런스 맞춰서 이렇게 톤 맞추는 것처럼 그 작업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막 사람한테 무조건 이렇게 연습할 필요 없고, 마네킹에 연습을 해도 굴곡이 다 똑같으니까 마네킹 미친 듯이 해야 돼요. 적어도 진짜 한 일주일에 하나씩은 완성을 해야 돼요. 일주일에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 완성해서 다섯 개만 해도 손이 완전 익긴 할 거예요. 그래서 밸런스도 좀 잘 보일 거고, 열 개 정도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마네킹 찍을 필요 없죠.
뒤쪽을 지금 보면은 여기가 자세가 많이 어려워요. 이쪽이 되게 애매합니다. 손 각도도 그렇고 그냥 모든 게 애매한 곳인데, 그렇다고 해서 엎드리게 하면은 고객님이 힘들고, 그래서 이 각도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안 엎드리고 작업을 끝낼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고객님이 이렇게 이 대 팔 포마드를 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고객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를 중점 엄청 잘 맞춰줘야 돼요. 고객님 가르마를 해요, 만약에. 그럼 이 가르마를 중점으로 되게 잘 맞춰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고객님이 원래 하려던 스타일들을 이렇게 다 만들어내고, 거기서 비어 보이는데 아니면 좀 얼룩덜룩한 데는 무조건 깔끔하게 밸런스를 맞춰줘야겠죠. 측면부는 이제 밸런스를 조금 맞추는 것도 맞추는 건데, 여기 너무 끊겨 보여서 여기를 좀 연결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 구간 쪽 먼저 디테일 살짝 잡아주기. 항상 모든 작업은 디자인 구간 먼저 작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가 끝부분이라서 여기를 먼저 해놔야 안쪽을 잡다가 여기 만나면 끝내고 만나면 끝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니까, 모든 작업은 정수리를 한다? 그럼 정수리 끝에 헤어라인 먼저, 측면부 한다? 이 사이드 라인 먼저 작업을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순서입니다. 너무 세면 안 되겠죠? 여기가 세면 안에 밀도 한 번씩 더 깔아야 돼요. 측두부는 딱 두 번 레이어드 됐을 때가 가장 이뻐요. 세 번 깔리면 너무 진해요. 그래서 부드럽게 바른 것처럼 되니까 인위적일 수도 있어요. 측두부는 정수리와 다르게 약한 점들만 조금 써서 약간 톤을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약간 헤어 팡팡이 느낌? 그래서 점으로 보이면 좀 인위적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진짜 적당한 일 점 오 번 점, 제가 배울 때 했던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해야지, 여기에 센 점이 들어간다? 그럼 바로 거기 커버해야 돼서 전체적인 톤을 올려줘야 됩니다. 보이죠? 여기 안쪽 뭔가 점들이 되게 커 보이는 데는 약한 점들로 그 위에를 덮어줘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끼리 겹쳐서 톤처럼 보이지, 이 센 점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아예 안 찍으면 절대 안 돼요. 오히려 센 점 찍힌 데는 더 찍어줘야 돼요. 잔점으로. 측면부는 그냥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냥 빨리 빼기. 점이 커 보이는 데는 약한 점들로 덮어줘야 된다고 한 거 여기서 써먹는 거예요. 그라데이션 생기는지 확인하고, 뭔가 끊겨 보이진 않죠. 살짝만 찍었을 뿐인데.